누나, <목소리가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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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문아. 아니 문아. 따가 삐안삐안 법, 커운짜이 아니 버디면은 낫다가 삐안삐안삐이그 그린단 말이야. 땡노이 때 해야 돼. 땡노이 삐 노이 노이 까오삐 언니 해. 대화이비 시동 삐동 삐하면은 더은아네 응, 응, 매매매. 응, 그 시. ข yani bon sí wow. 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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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ี้บอขี so. ้บอขึ้นบอปลาผ้ใหญ่แล้วมันกเป็นย่งเห็ดเพืองาะผบุ้บเห็ดเขียวแล้วมันบงามไหยตอนนนะเจโทรคือเจ้าทรงเสียงน่ตอนนี้เฮ้เป็นนึ่งเดืนปเปน่างียปีไลนึงปีสอปีบอ แต่ว่าอ้มูนาเจ้าลายาใส่ปอบไปวะยันบ่ปอบเป็นหยางปอเป็นอยางปอบเป็นหยางเป็นชีดามเป็นขาวขาว <웃음> 벌써 <웃음> 벌써, <웃음> 벌써 심각해졌어. <오, 웃음> 어이 다잘못뚝 <참> 떨어지겠다. 진짜 덥네요. 아 어. 어, 너무 좋습니다. 네. 네. 이제 좋은 좋은 계절이 다 지났습니다. 긴장해 있어 지금 사아에 뽀빠이 냥이지? 매남 감포. 송콘인데 뽀빠이 냥이야. 와, 햄버거 먹는 거나 햄버거. 이거, 이거 마카다미아. 어. 마막카롱 마카롱, 마카다미아. 자, 벗기만

ตอนนี้คุาบว่าเป็นอย่างรูปขึ้นอย่างหน้าดำเป็นอย่างหน้าดำคุาบอกว่านหน้าสีดำเพราะส่ลิ้นหลายๆในนี้สนี่ดีแต่ว่าอันีเจ็บตาโอ้เจ็บตานี้ใส่ใส่แล้วทาม้มน้ายันอยย่นหอยย่นหอยย่อีหลายหลายหอยย่อหอวอันหอยติดกับหอยย่นเนี้วย่นหอยย่นแร้อกับเต่งน้อย 가득 쌔나 아빠 크도 가냐, 아빠도 칡피, 스카카카퉁퉁퉁고보파사 기타 쎌 라이 라이 보, 음, 노이아 심각해, 얼굴은 얼굴은 벌써 심각해. 어떤 헤드에 우나, 보채 보채 우남 아, 지금 우물어물 되는 거 봐. 아이, 귀여워. <laughs> 입술이 작다, <자꾸> 와. <나와. 웃음> 아니, 먹을 때 괜히 얘기했나보다, 그치? <laughs> 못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지금, 화사이가 좀 전에 엄마한테, 자기 오늘 컨디션이 안 좋다고. <laughs> 컨디션이 안 좋다고 다음에 하면 안 되냐고 지금. 화사이 보사바이와. 사바이 아, 오늘 병원 가는 거 계속 킴다이라이 해가지고 보쌈. 꽃핀야. 꽃핀야. 꽃핀나 남자, 빨 메. 파일로 간 아빠네 납작쌍 2 097만 여기 있나요? 어니 세상 통세.

자, 3 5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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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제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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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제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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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유치라는 거죠. 음. 다행입니다. 그러게요. 지만 수원사 수건했던 드디어 드디 사사와 함께 치과를 가고 있습니다. 이틀 동안 못 잤다고요 사사의? 그래서 그런지 얼굴이 좀홀쭉한것 같습니다. 드디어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양이 <moment>

ごめ、ねねね、んなさい,い、ね。<うん S 2>

지지사를 다 놨습니다, 이제. 아유. 어, 피가 좀 많이 나네요. Healing we are rolling naked street The old Turkish fellows are smoking their tobacco and oh what a perfume and brain the first rays of cool. sun peer over the building I'm going to the water. I'm going to watch d i a m o n 어 s 어 m g o 어 n g to w a t 니다 d i a 다 o 다 d s I'm going to watch d i a m o n 아프다고 또 반대편 또 뽑으러 안 오면은 또 걱정이네. 어. 뭐뭐 뭐래? 끼카 끼카우다이. 지금 한쪽에 치아를 세개를 지금 같치를 했습니다. 네. 아마 좀 오늘 밤에는 이 몸살을 좀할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좀 진정이 됐나? 어 아직도 심장 막 뛰어. 그런 번호 되죠? 음, 아유 그건 조금만 더 있다가 <laughs> 괜찮아 잘했어 파사이 파사이 잘했어 음. 잘했어 잘했어 오 목소리도... 음. 하이 오 하이 냐 때워 탕복 하 뭐. 파사이 그냥. 야 음. 하이 하이 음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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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응더 헤디. 음. 잘했랬어잘했어 음. 주저했어. 아싸이가 나가고막 어어 그러니까 레오เลย. 또 밖에 못 애ออก 내เพราะเพิ또ตอยเพิ่นไปแล้ว.어 네, 멤버, 파사이 깽라에. 떡도 와우, 떡도 우 오, 깽, 깽. 옆에 가리고 파사이 깽. 떡도, 오, 깽. 괜찮아. 이뻐, 이뻐. 막 웃어주는 센스 또. 이뻐라. 성남? 어, 바사이야 뭐 어, 하나 씨 여기 나요 이쪽. 이쪽이요? 민중. 이 파랗게 파랗고 더 파랗감아. 아니. 서 생생새파래 은다 <Nhạc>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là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